안녕하세요. 민트TV의 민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바로바로 <clears throat> 이 체리 앵두 액괴를 소개해 볼 거예요. 참, 폼 2층이에요. 근데 주의점은요, 오늘의 주의점은요, 자막이 없다는 것입니다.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짠! <clears throat> 통에 비해 좀 양이 적어요. 자, 그러면은 만져볼까요? 폼 2층 액괴입니다. 이게 양이 1층, 2층이 적어가지고 분리하기가 좀 어려웠답니다. 일단 처음엔 분리를 정말 잘하는데 지금부터 분리를 못했어요. 저가 못한 게 아니라 이 액괴가 분리가 잘 안 된다는 게 단점이에요. 아휴, 힘들겠네 참. 어쨌든 이렇게 2층은 빼냈습니다. 2층은 쫀득쫀득하면서 몰랑몰랑한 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
내
<clears throat> 폼볼 느낌이어가지고 정말 쫀득쫀득한 것 같아요. 제가 언젠가는 액괴 만드는 것 한번 올려보기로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액괴 만들기를 언젠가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.
말해보니 망설이다가 조금
자, 몰드도 정말 잘 돼요. 이제 1층 만져볼까요, 여러분? 어쨌든 1층이 좀 더 많아서 1층은 비교가 될 거예요, 느낌이. 짜잔, 이게 더 좀 쫀득쫀득하고 탱탱합니다. 제가 언젠가는 정말 꼭 한 번은 액괴 만들기 꼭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평일에는 거의 시간이 안 나지만 요즘 5월달에는 시간이 많이 나잖아요. 그때 올려보도록 할게요. 정말 쫀득쫀득해요. 좀 남은 것도 덜어가지고 섞어서 만져보자. 쫀득쫀득. 정말 쫀득쫀득하답니다, 여러분. 아, 근데 정말 자막이 없다는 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말로 하도록 할게요. 쫀득쫀득 쫀득쫀득 바풍도 잘 됩니다.
제주꾼이에요. 머리가 헬멧처럼 생긴 머리뼈 제품이랍니다.
근데 꽉까기를 하면은 단점은 꽉까기를 하면 묻는다는 겁니다.
둥근 벼룩을 가지고 있는 단단한 머리를 내밀며 겁을 주었답니다.
꽉까기가 좀 문제예요.
야, 너 지금 금방 뭐라 그랬어?
묻어요. 그래서 제가 이토록 꽉까기를 안 한 거예요.
다시 한번 말해봐. 뭐?
그럼 비교해볼까요?
내 등에 달린 크레우스는 무거워 무지무지 우연히 표정이에요.
자, 여기 1층이 더 탱글탱글하죠?
등 전체를 덮고 있는 납작한.
그리고 2층이 좀 더 딱딱한 것 같아요. 네, 섞어보았어요. 근데 섞을 때 꽉까기를 했는데 한번 해봤는데 묻네요, 손에. 꽉까기만 됐으면 정말 좋았겠는데. 그래도 꽉까기 안 해도 느낌은 좋습니다. 폼볼 액괴 만들기가 정말 정말 쉬워요. 그래가지고 그것도 올릴 거고 되게 많은 거를 이제부터 올리려고 합니다.
콩물이, 전 너무 자자하네요. 죄송합니다. 정말 쫀득쫀득해요.
하얀 끼잖아.
동생이 하얀 띠가 나왔네요. 동생이 하얀 띠로 코코코코.
안녕.
그럼 안녕. 안녕. 바이루.